각관 사러 왔습니다. 장 일로 와요.
아, 여기 있네, 이거.
3 곱하기 3.
응. 오케이, 오케이. 어, 언니, 나, 6?
6, 6.
9개 필요한데.
드디어 왔구만. 이거 싣고 홈빌더 가서 그러면 이거 얘기할게요.
빌더 가야
그러면 홈빌더로 오시라고. 그리고 우리는 홈빌더 가서 결제해서 하고 있으면 되겠다.
끝나고. 아, 맞아.
각관을 싣고 그 사이에 저희는 일단 전기를 사러 왔어요.
들어와.
아침 8시에 시작해서 1시가 다 돼야 짐을 싣는구나.
아, 되게, 막 마음에 막 좀 그래.
아,
막,
진정하시오.
안 그러고 싶은데, 내가 막 나쁜 사람이 되잖아요.
아, 빨리 실어달라고 얘기하고 그러면.
막 이러면,
근데 빨리 실어달라고 한 지 5분만 실어주네. 거짓말 같이 1시간을 안 실어주다가. 뭐 요것만 가지고 올라오면 되죠? 근데 벌써 1시야. 어떻게 해야 되냐? 집주인은 3시에 오기로 했어요.
아,
조심해, 조심해. 여보, 뒤로. 됐다.
아니, 마음이 그렇게 편치 않아. 늘 항상 좋고 웃으면서 하고 싶은데, 이게 또 막,
아, 공사가 또 쉽나?
아니, 이게 시간과의 싸움인 것도 있잖아요.
여보 대단하네. 아까 나 있을 때는 건들건들했는데 여보 오자마자 막.
아, 하지 마. 그렇게 뭐라고 하지 마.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저씨 가게, 아저씨 저녁 점심 먹고,
점심 드렸어, 드렸어. 어. 그러면 우리 가서 빨리 밥 먹고 올라가자.
얘기 안 해도 되겠지? 우리 간다고?
이렇게 지금 라운드 졌어. 이렇게 라운드.
Ah, skin coat jong.
Skin coat 해야 돼요. 여기 라인이 올라가서 손으로 이렇게 해보면 알아. 여기 하고.
Tanawa ng mga join jong ba?
그리고 동동아 여기, 동동 일로 와. 동동아 여기. 요거 땅땅 좀 해서 요거 땅땅 해서 skin coat 같이 이렇게 똑같이 다. 이쪽도 마찬가지고. Only 위에만. 여기하고 여기만 skin coat.
Like that's it.
그렇지. 저렇게 저런 식으로 여기하고 요 뒤에 inside outside 이렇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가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랑 요 사이즈 same으로 해가지고 skim coat 넣으라고 이렇게.
We'll put plywood, sir.
아, plywood 해가지고. 오늘?
No come back later, sir.
오늘하고 내일하고 리또가.
아, 리또 안 나온다고?
Yes, ma'am.
아까 그 얘기 하러 온 거였구나. 근데 우리가 못 알아먹었구나.
Binji, sir. Binji, Robin.
빈지는 come back?
No, ma'am. Ano are you, ma'am?
아, 빈지 no come back?
Yes, ma'am.
로비는?
Robin also, ma'am. Ano are you, ma'am?
둘이 올라와봐. 그 연기 사장이랑 마이클도 와봐.
Kaya Islaw?
마이클도 설명을 해줄 거야. 마이클도. 제이드야. 네. 이게 여기는 이런 데는 노리아야, 논이야. 이런 데 여기 이런 데는. 근데 이렇게 보면은 꾸죽꾸죽 일어난 데 있어. 그치? 그리고 오돌도돌한데 이런 데도 마찬가지고 오돌도돌한 데만 너무 막 세게 막 이렇게 하지 마. 그냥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만 하면 돼. 이렇게 둘이 같이 히나히나히 해.
아,
그리고 여기 only 여기만 해서 여기만 페인트를 칠할 거야. 페인트를. 어? 알았지?
Ikaw man ugpan.
어.
Human si. Wah, itong sakto eh.
Na, pajikas mi day.
Sirato ni?
Ila lagi.
Ah.
Sinsira.
Ah, Sinsira. Oh.
Ah.
Cash in, no?
I mean, 2,200 niya akong ta is 2,500.
Ha?
2,200 ang bayranan niya, akong dala is 2,500.
Ah.
Binawag sabi kay ako mo tao do tiles pa pero sa butang mo.
Ah, 2,200 eh, may pa cash in?
Oh. Ay, I mean, bayad sa kuan ba? I mean, bayad sa internet.
Ah, bayad sa internet?
Oo.
Pwede. Pwede niya na lang kabalik?
Maunsa ra ka?
Oo, kay kami mulakaw man kami niya bayad eh sa kuryente abi na magkanang cash in ra ba?
Ah.
Unya akato.
May tao diri unya.
Ah, nay tao diri niya. Oo.
Mga alas 9 na itaw.
Oo.
Ang nato sinsiyo.
Ay, mo lang sang kwarta ya.
Salamat.
Na, okay. Ah, sige ate.
Niyo sa may iyang gimo.
이거 레벨 맞네. 그치? 레벨이 맞아.
안 맞아요, 쌤?
이건 잘 맞아.
안 맞아요, 쌤?
안 맞아요가 아니고 맞아.
아, 맞아.
여긴 안 맞아.
안 맞아야 돼, 쌤.
아니, 그래. 얼마나 좋은 세상인데. 오케이. 이제 여기부터 붙여나가야지. 붙여나가고, 붙여나가고. 이렇게 자르면 안 되잖아. 이렇게 각을 쳐야 되니까. 이쪽에도 또 어차피 붙으니까 이렇게 놓고 똑같이 잘라야 되겠네. 이 정도는 잘라야 각을 치겠네.
여기 요걸 지금 이렇게 붙이는 게 레벨 이런 식으로. 여긴 떠도 돼. 여기가 hollow block을 한 장 쌓을 거야. 이렇게 hollow block. 여기가 떠도 돼.
네, 다 하신다면서요?
아니, 다 hollow block, hollow block. 지금 저거 이렇게 튀어나오 많이 나왔잖아. 여긴 big이잖아. 저기 small이고. 그러니까 여기도 이렇게 small로 할 거야. Hollow block 쌓을 거야. 타일 붙이고 hollow block을 쌓을 거라고. 아, 그렇지. 여기도 이제 타일 붙일 거니까 여기도.
타일.
타일. 여기서부터 붙여나가면 돼. 이렇게 레벨, 이렇게 레벨 봐서 레벨, 여기 레벨.
네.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럼 이거 안 해도 되겠네.
이게 비 이만큼 나올 거야. 이게 hollow block 한 장을 쌀 거라고 이만큼.
아, What hollow block?
이렇게. 아, hollow block. 저거 빅만큼 그렇게 빅 나와서. 그러니까 여기 떠도 돼, 관계없어.
Okay ra big.
아, 오케라. Big 떠도 오케라. 어.
Naparang na ang kuan. Parang na to Jong.
와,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된다.
Big sir.
네. 여기는 small인데.
Kuya! Naingon to.
아, 지금 배터리 성능에 문제가 없다고 나오는데 그러면 이게 더 큰 문제라 아마 일단 배터리를 교환하는 쪽으로 일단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배터리 교환해서 문제가 없으면.
여기 커팅해서 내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여놔. 이것도 잘라놓은 거야. 이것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붙여. 크리스하고 나하고 마이클하고 셋이서. 셋이서 해.
Sir?
응?
뭐라고요, sir?
뭐라고요? 마이클하고 나하고 크리스하고 셋이서 하자고. 크리스가 저기 가서 저거 뭐 엥 저거 하고.
Ah, Mara sir. Small sa camera, sir.
Funny, funny.
크리스가 하고.
전기 재료 왔어요.
아니, 그거 다 같이 먹을 수 있는 양이야?
아니요, 저랑 세이는 안 먹고.
그러면 저녁 안 먹고 내려가려고?
네.
그냥 바로 갈 거야?
아, 입맛도 없어가지고. <laughs>
아니, 금방 써가지고 같이 먹든가.
모르겠어요. 일단 가지고 올게요, 어머니.
이거 진도 이거 주라.
아.
진도 걔 거.
먹지도 않아.
걔 거 안 먹어, 돼?
아.
아하.
생으로 버리는 걸로.
아, 근데 공짜로 해주더라고요, 포드에서.
해줘야지, 공짜로. 그거 지금 뽑은 지 얼마나 됐다고.
뽑은 지 지금
그래서 공인비라도 받을 줄 알았거든요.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 왠지 포드 하면 답답하게 한국 회사는 이렇게 현대는 이렇게 대화가 되잖아요. 그러면 아이, 네 하면 딱딱 해주는데 여기는 설마 막 이거 트집 잡고 저거 트집 잡을까봐 살짝 긴장했는데 공인비까지 다 공짜로 해주더라고요.
좀 가요. 지금 뺀 지가 얼마나 됐는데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지금 배터리가 지금 벌써. 그리고 고생을 얼마나 했어 그것 때문에.
뭐라고 해서
오늘은 다행히 그 한국 그 카센터 사장님 가게 근처라 <laughs> 그나마 금방.
그렇지. 그나마나 세부에서 시내에서 그랬으니까.
네.
아.
만약에 또 산에서 멈췄어. 아, 그러면 알렉스가 왔다.
알렉스 왔었어 아까.
야, 아까 알렉스도 물어보더라고. 너 배터리 괜찮냐고.
어디냐고.
자기가 이거 해주겠다고, 점핑 해주겠다고.
내일 올 때 올 때 빵 좀 더 사와.
네. 알겠습니다.
한 두세 봉다리 정도 더.
네.
내일 아침에 7시에 오는데 8시까지 오는데 빵 어디 갔어?
장호야.
아이, 오다 보면 8시 넘으면 거기 문 열지.
장호 들어가.
안 열면 어쩔 수 없고.
네. 장호 일로 와.
거기 조심해야 돼. 발 빠져. 여보도 빠졌어? 나 아까 얘기하려다가.
가야 돼 이제.
다쳤어?
아니 아니 아니야.
다칠 뻔? 저기가 angle bar 이렇게 한 줄 있고 두 번째 줄인데 이게 틈이 있어서 발이 딱 들어가는.
앵글도 갖고 나갈
줘.
아, 앵글.
까빌리야?
Angle bar?
아니, 까빌리야.
아, 까빌리야?
이게 아예 그냥 시간 날게 애들 하고 시켜야지.
하루가 되게 길다.
오늘 진짜 길다.
잘가. 이제 배터리 아무 이상 없대?
아니, 그건 몰라.
아, 그거 내일 말씀드릴게요. 그 이야기 되게 길어요, 어머니.
내일 또 와.
갈게요. 들어가세요.
어, 들어가. 우리 알아서 갈게.
아.